걸어다니는 미술계 인플루언서 김달진이 갑니다. 안녕하세요. 일월 십오일 대전 오전에 이응노 미술관 기자간담회 이종수 도예전에 왔다가 오늘 대전에 우리 가장 원로 선생님 기산 정명희 선생님 미술관에 왔습니다. 네, 개관한 지가 벌써 몇 년이 지났고요. 이 미술관은 공식적으로 대전광역시 교육청 정명희 미술관으로 이렇게 개관을 했습니다. 선생님 그동안에 했었던 이 전시에 대한 도록 팸플렛 이렇게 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여기에 그 미술관이 만들어진 이야기를 잠깐 해주셔요.
예, 어, <clears throat> 이거는 이천십일 년 어, 팔월 달에 미술관이 개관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제 작품은 천구백칠십 년대 작품부터 이천십일 년까지의 작품이 어, 정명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네.
대전광역시 교육청에서 어, 후학들을 위해서 작품을 어, 재능 기부하는 형식으로 기부해 줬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우리 고향 후배들을 위해서 또는 또 후학들을 위해서 어, 기꺼이 그때 작품 천삼백구십육 점을 기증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미술관을 일단은 어, 조촐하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어, 셋방살이처럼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어, 앞으로 어, 독립된 어, 건물로 미술관을 어, 옮기겠다는 교육청 측의 얘기가 아직은 실행되지 않았습니다만 아마 곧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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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어, 산수화를 그릴 때부터 금강을 어, 화두로 삼아서 작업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어, 그 금강이라는 거는 어, 우리나라를 어, 중부지방을 흐르는 어, 사대강 중에 하나고, 또 강이라는 건 어, 문명사회를 이루는 어, 가장 기본적인 근간이 되는 젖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저는 우리 고장의 금강을 어, 중심으로 붙잡아서 금강을 처음에는 보호한다는 생각, 그런 어, 금강을 보호하자는 운동의 일환처럼 보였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어, 생명과 자연이 상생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작품도 이전의 작품보다 최근의 작품은 점점 더 어, 그런 그 환경 문제에 더 접근하는 어, 그런 작품으로 변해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 잠깐만. 네, 선생님 작품 이건 이천사 년 생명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수묵과 또 옐로우 이런 색이 들어간 이런 작품인데요. 선생님의 작품이 또 시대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가는데요. 방아실 울건데 향수가 흐르고, 선생님이 또 옥천 그쪽에 방아실 그쪽에 또 화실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대에 따라서 선생님의 이 작품이 이렇게 변모하고 또 이렇게 변해갔지요. 여기는 부제가 부활하는 강. 네. 우리 금강은 또 생명수이죠. 선생님, 여기에 와서 보면 선생님 작품이 굉장히 수묵 위주로 이렇게 흘러갔는데 굉장히 또 대담해지고 대범해지고, 이 작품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주셔요.
예, 예. 어, 제 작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강 물결 위에 나는 새 한 마리가 추가됐는데 최근에는 더 과감해져서 물결이 없어지고 새만 드러나는 작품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환경 문제를 좀 더 기후 어, 문제와 어, 서로 병합해서 만들어져서 새가 살 수 있는 지구가 아니면 인간도 살 수 없다는 그런 어, 폭넓은 방향으로 옮겨지고 있다는 생각을 해서 어, 새를 좀 더 조형의 어, 주제가 되도록 바꾸고, 그래서 어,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연을 모태로 그림을 그리지만 사실은 사물을 번역해내는 번역사 같은 조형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새를 통해서 어, 인간이 어, 얼마만큼 더 어, 공생의 길을 걷고 또 발전하는 어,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어, 길에 설 수 있는가, 또 같은 상황 속에서 어, 생명의 존중을 어, 좀 더 더 어, 어, 깊이 있게 다루고 싶은 그런 생각이고, 그런 것들이 우리 전통인 수묵과 서로 배합돼서 수묵 세계가 새로 열리는 그런 그 방향을, 어, 모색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걸려있는 작품들이 지금 기산 선생님의 네, 이천사 년, 이천 년대 작품인데 정말 좋은 이렇게 수작들만 이렇게 지금 걸려 있습니다. 수묵의 전통성과 현대적인 미감, 현대적인 어떤 추상성, 이것이 이렇게 결합된 조화로운 기산 선생님의 독특한 작품 세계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선생님, 이천이십육 년에 또 여러 가지 계획이 있으신데 이천이십육 년 계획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셔요.
네, 어, 금년이 제 정명희미술관인 개관 십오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십오 주년 행사로, 어, 한국 현대미술의 재발견이라고 하는 책자를 만듭니다.
<laughs> 네. 네. 예, 예.
어, 이 책자는, 어, 그동안 제가 원로 작가 이인전으로 작품 전시를 했던 열한 사람의 작품을 중심으로, 어, 책자가 만들어집니다.
네.
근데 그 책자 앞에, 어, 충청 지역, 충청남북도, 대전, 세종 이렇게 합쳐서, 어, 충청 지역의 작가를 천구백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 이전까지 작가를, 어, 어, 칠십여 분을 소개합니다.
네. 작가를 중심으로.
그런 소개하는 글을 쓰고, 어, 작품은 열한 사람을 위주로 해서 작품을 만드는데, 어, 한 백이십 페이지 정도쯤 되는 그런 책으로 충청 지역에 좋은 작가가 있, 있다는 것을, 어, 다시 한번 조명해 보고 싶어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예. 어. 네. 음. 어. 예. 예.
어, 또 이 전시가 삼월 오일부터, 어, 삼월 십사일까지 전시가 되는데, 그때 제가, 어, 신문이나 또 미술관지에 썼던 칼럼을 모아서, 예, 기산 칼럼 자유의 여정 둘째 권을 냅니다.
네.
이걸, 어, 전시장에 오시면 선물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래서, 어, 칼럼들을 읽으면서 많이 얘기하는 게 그림을 좀 더 더, 어, 이해하기가 편해졌다. 기산이라는 사람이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작품도 그리는구나, 그런 얘기를 이해하기 좀 편하다고 그래서 용기를 얻어서 두 번째 칼럼집을 냅니다.
네. 네, 여러분들 뭐 아시고 계시겠지만 우리 기산 선생님은 정말 칼럼니스트 또 시를 쓰시면서 어떤 또 미술 화가이지만 또 문학적인 이런 전문적인 또 문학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그런 선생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여러 산문집, 칼럼니스트, 시집까지 냈는데요. 선생님 앞으로는 또 더 이렇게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좋은 기회에 선생님 뵙기로 하고, 저도 사실 오늘 대전 와서 선생님 인터뷰를 해서 너무 반갑고요. 또 앞으로 더 건강하시고 좋은 곳에서 또 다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